우리 동양사상에서는 동서남북을 어떻게 표시하는, 북반구에서 볼 적에는 왼쪽이, 그죠? 왼쪽이 동쪽입니다. 오른쪽이 서쪽이에요. 그래서 좌동우서라 그럽니다. 좌양우음, 남좌여우. 그래서 좌양이니까, 요거는 양이니까는 우리 숫자에 보면은 1, 3, 5, 7, 9 이런 홀수는 다 양이에요. 2, 4, 6, 8, 10 이런 거는 전부 음이에요. 그래서 요거 우리 현장 현실에서도 볼 수 있는 게 이제 왼쪽에 있는, 그게 지하철을 타보면은 종착점 기준으로 가는 방향대로 보면 왼쪽 편은 전부 홀수 출입구입니다. 오른쪽은 짝수 출입구예요. 그럼 부산에 이제 예를 들어 보면 지하철 2호선을 따져보면 2호선 종착점이 호포역이거든요. 그럼 해운대 장산에서 출발해가지고 호포로 갑니다. 호포로 가다 보면, 자, 지금 여러분들 우리 요 사무실 오실 적에, 강의실 오실 적에 지하철 타신 분은 8번 출구로 나왔죠.
네.
8번 출구니까 8 같으면은 오른쪽입니까? 왼쪽입니까? 오른쪽에 있죠. 짝수니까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면 쪽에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8번 출구. 그래서 몇 번 출구에서 만나자 그것만 들어도 아, 왼쪽으로 나가겠구나, 오른쪽으로 나가겠구나, 감이 온다 아닙니까?